여기 조용하지? 비행기도 안 오는데?
오, 앞에 뛴다.
뭐래?
도로에, 도로에. 아니, 가까워.
방향 좀요. 아, 확인, 확인.
한 새끼인데? 잡자.
코트 입은 거죠? 코트 입은 거.
어. 잡자.
어디에? 하나 어디?
기절이야. 하나, 그,
하나 확인했어요. 일- 일단 기절kill 안 할게요.
야, 근데, 이- 근데 왜 이 새끼들 왜 서로 따라하는 것을 보고 있지?
저 살리러 가, 살리러 가가지고 어쩔, 어쩔 수 없이 킬했어요.
아니, 이거 왜 머리가 안 맞아? 아, 존나 얼탱이가 없네?
나이스. 근데 그, 베린이었네.
<laughs> 그러니까, 이 새끼들, 총소리 나는데 반대쪽을 보고 있는데.
<laughs> 그리고 카고팔인데 가만히.